안녕하세요. 김신정 목사입니다. 저는 이 유튜브를 통해서 예수님의 세계관에 대해서 시리즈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세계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세계관이 무엇인지 또 기독교 세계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세계관이라는 말이 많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에스에프 영화나 게임 등에서 주로 세계관을 말하는데 게임이나 영화에서 그리고 있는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계인이 같이 사는 그런 세상도 있고 영화 매트릭스에서 보는 것과 같이 가상현실적인 그런 세상도 있습니다. 그리고 로봇이 지배하거나 또 좀비가 활동하는 그런 세상을 그리기도 하는데 그것을 세계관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세계관이라는 단어는 요즘 생겨난 단어가 아닙니다. 오래전부터 사용되던 용어인데 세계관이라는 용어는 임마누엘 칸트가 판단력 비판에서 최초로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Weltanschauung이라는 독일어였는데 이것을 영어로 worldview라고 하고 그것을 우리나라 말로 번역한 것이 세계관이 되었습니다. 세계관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시각 이런 뜻인데 이 세계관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젊은 시절에 독일에서 잠시 산 적이 있었는데 제가 타고 다니던 자전거에 펑크가 났습니다. 그래서 자전거 수리점에 가서 저는 자전거 바퀴에 구멍이 났습니다 라는 말을 독일말로 준비해서 거기 가서 구멍이 났다는 말을 했습니다. 제가 독일어 발음이 안 좋아서인지 전혀 알아듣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독일어로 구멍이라는 것은 Loch라고 하는데 이 L 발음이 뭐가 좀 잘못됐나 그리고 아주 천천히 또 자세하게 또박또박 이야기해도 이 자동차 수리하는 분이 전혀 알아듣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결국 자전거를 보고 난 뒤에야 이해를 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독일에서는 타이어에 펑크가 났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타이어가 평편해졌다라고 말합니다. 독일어로 Plattreifen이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플랫 타이어라고 하죠. 그들은 구멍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타이어가 평편해졌다라는 표현을 썼기 때문에 제가 구멍이 났다는 말을 그들이 쉽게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타이어의 상태의 원인을 말하는 것이라면 독일이나 서양에서는 타이어가 보이는 그 상태를 직관적으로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시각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그에 따라서 말의 표현이 달라질 뿐만 아니라 많은 것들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런 작은 시각의 차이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의 차이로 또 세계관의 차이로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이런 세계관에 따라서 화장실에서의 행동도 달라진다고 합니다.
어떤 나라에서는 화장실에서 나올 때 손을 씻는 것이 아니라 들어갈 때 손을 씻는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의 세계관에 있어서는 나의 몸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외부의 더러운 것이 나의 깨끗한 몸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세상의 것들이 나를 오염시킨다라는 생각을 그들은 하는 것입니다. 즉 이런 것들도 세계관의 차이에서 다르게 나타나고 세계관이 다를 때 사람들은 다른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세계관에 기독교라는 말을 붙여서 기독교 세계관이라는 말을 그전부터 사용해 왔습니다. 주로 칼뱅의 전통을 따르는 신학자들이 많이 사용했는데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하나가 아브라함 카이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이퍼의 세계관, 즉 카이퍼가 바라보는 세상은 세상의 모든 영역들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개혁되어야 될 세상을 카이퍼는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신학 전통에 따라서 여러 가지 논의들과 책들이 나왔었는데 그 중에 우리나라에 큰 영향을 미친 책이 있습니다. 그것은 알버트 월터스가 쓴 창조 타락 구속이라는 책입니다. 월터스는 기독교 세계관을 창조 타락 구속의 세계관으로 정리해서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는데 아담의 범죄로 타락하게 되었고 예수님이 오심으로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심으로 타락으로부터 또 타락의 결과로부터 구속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 구속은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세계관에서는 이 세상을 타락한 세상으로 바라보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열심히 일해서 이 타락으로부터 구속해야 되고 하나님 나라로 변화시켜야 되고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 가운데 확장시켜야 될 세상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단순히 주일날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복을 빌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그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다는 것이 이 세상을 구속하는 일을 해야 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런 기독교 세계관은 너무 교회 안에서만 활동하는 신앙을 극복하고 또 기복적이고 너무 목회자 중심의 교회 모습을 변화시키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좋은 세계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 카이퍼는 삶의 체계로서의 기독교 신앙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이 단순히 일주일 중에 하루 교회 가는 것이거나 나의 감정적인 그런 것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나의 삶을 전체적으로 우리의 기독교 신앙으로 변화시켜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이 세상을 구속하는 일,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변화시켜 나가는 일, 그런 일들을 감당하는 그런 세계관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기독교 세계관을 넘어서 예수님의 세계관에 대해서 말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